인천 주안의 새로운 시작. 주안을 대표할 특별한 곳. 주안의 36층 역세권 랜드마크. 클래스를 높여라. 프리미엄 더블 생활권. GTX B 중심권역에서 주안역과 구월동을 동시에 누리는 더블 생활권. 새롭게 주안을 대표할 36층 랜드마크. 주안 극동 스타클래스 더 로얄이 여러분을 찾아옵니다. 역세권 교통 하이, 스피드 프리미엄을 누리다. 서울까지 20분대로 빠른 서울 생활권을 누릴 수 있는 광역교통망을 주안 극동 스타클래스 더 로얄이 선사합니다. 도보 3분 거리 간석역과 주안역이 인접해 지하철 이용이 편리하며 제2경인고속도로와 수도권 제1순환고속도로, 영동고속도로 등 다양한 교통망을 갖추어 서울, 인천, 부천 지역 어디든 출퇴근이 용이합니다. 또 GTX-B 인천시청역 개통 시 여의도, 용산, 서울역 등 서울 주요 지역으로 빠른 이동이 가능합니다. 내일의 가치가 더 기대되는 GTX-B 중심권역 주안 극동 스타클래스 더 로얄에서 미래 가치 또한 높은 교통 인프라를 누릴 수 있습니다. 특별한 생활 하이, 더블 생활권을 누리다. 주안역과 구월동을 동시에 누리는 더블 생활권으로 스페셜한 생활 인프라를 주안 극동 스타클래스 더 로얄이 선사합니다. 단지 내 반경 1km 내 홈플러스와 인천사랑병원, 석바위 시장과 인천중앙공원이 인접해 있으며 인천광역시청, 가천대 길병원, 롯데백화점 등 스페셜한 생활 인프라를 모두 누릴 수 있습니다. 우수한 교육 하이, 초중고교를 가깝게 누리다. 아이들을 안심하고 키우기 좋은 우수한 교육 환경을 주안 극동 스타클래스 더 로얄이 선사합니다. 단지 인근 주원초, 석정중, 석정여중, 인천남고, 관교중, 인천고, 제물포여중 등 초중고등학교가 인접해 있으며 주안동 학원가와 주안도서관, 인천문화예술회관 등 다양한 교육 및 문화시설을 누릴 수 있습니다. 계획된 비전 하이, 미래 가치를 중심에서 누리다. 주안을 대표할 프리미엄이 기대되는 미래 가치를 주안 극동 스타클래스 더 로얄이 선사합니다. GTX-B 중심권역에 주안, 도화, 학익 등 미추홀구 개발 사업을 통한 신주거타운 형성으로 빛나는 미래 가치를 중심에서 누릴 수 있습니다. 새로운 36층 하이, 주안의 랜드마크가 되다. 차별화된 특화 설계로 프리미엄의 익스프레스가 되는 주안 극동 스타클래스 더 로얄은 인천 미추홀구 주안동 882-1번지 일대에 지하 4층, 지상 최고 36층 규모로 건립되며 채광과 조망을 극대화한 배치로 일조량을 높이고 개방감을 극대화하여 프리미엄 주거 환경을 제공합니다. 자연과 사람이 함께하는 단지로 아이와 가족을 위한 공간과 스터디 모임, 고품격 커뮤니티 활성화를 위한 다양한 공간으로 편의시설을 조성했습니다. 한편 아파트와 오피스텔 단지 내 어린이 놀이터와 사각지대 등의 CCTV를 설치해 안전한 주거 환경을 조성했습니다. 서울은 더 빠르게, 생활의 가치는 더 높게, 완벽한 생활 인프라를 모두 누리는 새로운 주거 투자의 기준. 투자가 성공으로 이어지는 주안 극동 스타클래스 더 로얄. 브랜드 품격으로 프리미엄을 높입니다. 주안 극동 스타클래스 더 로얄.